보통 위염이면 이제 일단 소화가 불량이고 속이 메스껍거나 아니면은 복부가 팽창하거나 배가 아프잖아요. 그래서 배가 아파서 오는 분들이 많아요. 보통 이제 아파서 오게 되는 경우거든요. 근데 이분은 배가 아파서 왔어요. 배가 아파서 왔는데 위내시경이니까 전혀 이상이 없었어요. 근데 계속 배는 아팠고 열도 나고 나중에는요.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이분은 배를 아프게 한 원인이 위염이 아니라 폐 아래쪽에 있는 폐렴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끔씩은 위염이 배가 아프면은 위가 아파서 아프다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 신경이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폐의 아랫부분이 아파도 폐렴이 와도 마치 위처럼 배가 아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말 치료하다가 정말 만약에 진단을 잘못하게 되면 환자가 죽을 수 있죠. 폐렴 경우에는 만약에 치료를 하지 않게 잘못하게 되면 폐가 어떻게 돼요? 염증이 심해서 패혈증이 올 수도 있고요. 또 가래가 많고 심하니까 호흡곤란도 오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극적으로 굉장히 좋아져서 이제 또 생활을 잘하게 된 경우가 있고요. 또 한 분은 연세가 많은 수도하는 분이셨어요. 근데 이분은 굉장히 음식만 먹으면 속이 메스꺼리고 또 위장이 많이 아프고 또 열도 나고 그래서 병원을 왔어요. 그래서 위를 아파서 위내시경을 하니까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나중에 검사를 해서 보니까 이렇게 만성 간염이었어요. 이 간이 안 좋은 게 간이 점점 안 좋아져서 간 수치가 400, 500씩 올라가니까 간이 안 좋아지면서 간이 있는 부위가 팽창해지니까 위장도 아픈 것처럼 느껴졌고요. 또 등도 아프고 그 다음에는 속이 많이 메스꺼리게 되죠. 간 때문에. 그래서 마치 위염처럼 보였는데 이분 알고 보니까 만성 간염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이 만성 간염이 갑자기 간이 나빠지면서 이제 이게 같이 위염처럼 느껴지는데 이런 분도 아찔하죠. 만약 그냥 두게 되면 간경화, 급성 간 세포가 막 괴사가 일어나거든요. 그럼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 그런 문제라서 아주 아찔할 때가 많았어요. 또 어떤 경우에는 이분은 위가 너무 아파서 병원에 왔는데 위가 너무 아파서 엎드려서 일어나지를 못했어요. 내시경을 해보니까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이분이 평소에 술을 좋아했었거든요. 나중에 보니까 췌장염이었어요. 그래서 이 췌장염도 그냥 만약에 두게 된다면 췌장이 가슴 농양이 생기게 되고 또 물주머니가 생기게 되고 나중에는 급성 췌장염을 해서 복부가 굉장히 막 췌장염에 있는 효소 때문에 다 이렇게 막 썩어버려요. 그러면은 갑자기 또 이렇게 돌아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분은 이제 CT상에서 췌장염이 발견이 돼가지고 치료를 해서 다 나서간 그런 경우도 있어요. 또 어떤 경우에는 위가 계속 밤만 되면 아프고 또 음식만 먹으면 아프고요. 특히 음식 중에서도 이분은 고기를 먹으면 많이 아팠어요. 근데 내시경을 해보니까 큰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환자는 너무나 아프다는 거예요. 대학병원 가도 큰 문제가 없다고 내시경상에서 이상이 없으니까 그게 포기한 상태였는데 이분이 나중에 알고 보니까 담석이었어요. 그래서 이분도 담석을 치료하면서 좋아하던데 담석이 오래되고 당뇨가 있었기 때문에 담석이 다 곪아서 정말 조금만 놓쳤다면은 정말 생명을 잃어볼 만한 그런 또 있었죠. 또 한 분은 크리스마스 이브였어요. 이분이 갑자기 배가 아파서 병원에 오시게 되는데, 그래서 내시경도 해보고 다 했는데 위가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분이 심장의 아랫부분에 심근경색이 온 거예요. 근데 그런 경우에 정말 우리가 위장 치료하면서 진경제를 놓게 되면은 갑자기 환자가 사망할 수도 있어요. 혈압이 떨어지면서. 그래서 가끔씩 우리 보면은 응급실에서 연말이나 연시에 응급실에서 주사 맞고 배가 아파 죽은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이 거기에 속하지 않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위장이 아파서 왔는데 이분 같은 심장이 아랫부분에 심근경색이 오면서 그렇게 배가 심장이 아픈 것이 아니라 우리가 못 느끼게 배가 아픈 걸 느껴진 거죠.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은 정말 위가 아픈 위염의 증상이 아주 무시무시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위염으로 죽지는 않지만 만약에 그런 앞에서 말한 간이라든지 쓸개, 췌장, 폐렴, 또 심장, 심근경색 같은 경우는 우리가 놓치면 환자가 죽어버리죠. 그래서 위염이, 복통이 아주 어떤 경우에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요, 아주 무서운 다른 질병 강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진단도 잘해야 되고 또 아플 때는 빨리 병원에 오는 것이 큰 문제라 생명을 잃을 수 있는 상황을 막을 수 있는 길이 되기 때문에 꼭 명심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